고난주간 화요일 매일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모아드리시면서 함께 찬송가 276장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여 이 죄인을 용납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하여 주소서. 아버지를 떠나 산지 벌써 오래되었고 험한 길에 고난 몸이 이제 돌아옵니다. 전에 하던 헛된 일을 애통하게 여기고 겸손하게 엎드려서 용서하심 빕니다. 은혜 감당 못하오나 회개하는 영혼과 나의 약한 육신까지 감히 드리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려 주님 죽으셨으니 그 공로를 의지하여 주만 의지합니다. 아버지여 용납하사 나를 주시고 주의 사랑 품 안에서 길이 살게 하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우리의 그 모든 죄들을 다 없이 하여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서 피 흘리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감사하시면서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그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더욱더 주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고 알아가는 시간 되기를 주님께 간구하면서 함께 기도하심으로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 아버지, 주님 주님 함께 해주시고 시간을 말씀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새 호흡, 새 삶을 허락하시고 이렇게 주님의 말씀과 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주님의 그 고난받으심을 우리가 묵상하며 그 고난을 통하여서 이루신 그 놀라우신 십자가의 승리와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그 사랑 우리가 더욱더 깊이 깨닫고 경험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그 모든 고난주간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깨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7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드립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넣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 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러스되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30을 가지고, 함께 읽겠습니다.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아멘. 새벽이 될 즈음에 이제 산헤드린 의회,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모인 그 의회는 예수님을 이제 사형에 처하기로 결의합니다. 당시 이 산헤드린에게는 사형을 집행할 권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다의 총독 빌라도에게 그 사형 집행을 요구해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결박하여서 이제 총독 빌라도의 그 관저로 향하야 합니다. 그때 가룟 유다는 일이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예수님을 넘겨줄 때 그는 예수님이 사형까지 받을 것이다 라고 예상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는 이 대제사장들과 그 장로들에게 찾아가서 자신이 대가로 받은 그 은 30을 되돌려 주면서 이제 선생을 풀어주어라 이렇게 간청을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거부합니다. 이에 가룟 유다는 그 은돈을 성소에 내던지고 나아가서 목을 메어 자살을 합니다. 대제사장들은 그 가룟 유다가 내던지고 간 그 은 30으로 밭을 사서 그 나그네들의 묘지로 사용하기로 하고, 이 마태는 이 사건에서 예레미야 예언을 떠올립니다. 가룟 유다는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뉘우쳤지만 이것은 너무 늦었고 또한 돌이키지 않고 자살로 그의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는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더 나았을 인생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이 가룟 유다는 모든 사람들의 그 손가락질을 받는 죄인으로 이제 대대에 전승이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였음에도 예수님의 그 가르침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자기 자신만의 기대와 자기의 꿈을 가지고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기대에 어긋난 행보를 하시자 이에 실망하여서 자신의 선생을 배신하는 죄를 저지릅니다. 그러나 그가 저지른 죄 중에 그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아넘긴 것보다 더 큰 죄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팔아넘겼다는 것 그 자체도 큰 죄이지만 그것보다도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그것을 뒤집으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을 찾아가 물려달라고 이야기하는 용기와 노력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통하지 않자 스스로 목매어 죽은 것이 가장 큰 죄입니다. 그의 자살은 죽음으로 자신의 죄를 용서받고자 한다라는 충성의 모습이라기보다는 자신의 죽음이 자신이 저질렀던 그 잘못과 죄의 허물을 덮을 수 있을 만큼 크고 중요한 것이다라는 잘못된 생각이 깔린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이기적이고 무책임한 모습을 보인 사건입니다. 후에 대제사장들과 그 장로들은 가룟 유다가 던지고 간 그 은 30으로 밭을 사고, 이제 마태는 이 사건을 구약의 말씀과 연결을 짓습니다. 이 말씀은 스가랴서 11장 12절 13절에 기록된 말씀인데, 이를 또 예레미야에 대한 그 말씀과 연결을 지으면서 이 모든 일련의 사건들이, 예수님의 고난과 관련된 이 모든 사건들이 그저 우연히 혹은 우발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구약의 말씀에서 예언한 대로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 있었던 하나님의 구원 사건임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고난주간을 보내며 왜 예수님께서 이런 고난을 겪으셔야 했는가에 대하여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지으신 그 하나님이 그 인간의 육신을 입어서 이 땅에 오시어서 성육신하시고 인간 손에 잡히셔서 온갖 고초와 고난을 겪으신 이유, 그것은 다름 아닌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과 타락에서 시작된 그 죄의 문제는 모든 인간의 역사 속에서 계속되어 왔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안에서도 여전히 그 문제가 꿈틀대고 있습니다. 그 죄의 보편성에 대한 증거가 죽음입니다. 모든 인간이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것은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끊어지고 분리되었기 때문이며 그 죄가 모든 인간에게 보편적이기 때문에 죽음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우리가 짓는 죄가 조금 더 크고 작으냐, 조금 더 많으냐 적으냐의 차이가 있다 뿐이지 단 한 사람의 예외 없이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몸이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는 이 고난을 당하셨다라는 그 표면적인 이유보다 더 깊고 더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타락한 인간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저 죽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당했어야 할 고난을 대신 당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의 죄가 아무리 크다고 하여도, 우리의 죄가 아무리 극악무도하고 붉을지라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그 모든 죄보다도 더 크고 더 위대하시며 더 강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인 우리에게 회개하고 돌아갈 수 있는 세컨 찬스, 두 번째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나를 위해 흘리신 그 주님의 피로 씻김받은 우리가 이제 죄를 좇아 살아가던 그 옛 습관과 같이 하지 아니하고 방향을 돌이켜 하나님의 뜻을 좇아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그 계획이 완성됩니다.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완전하게 완벽하게 죄를 짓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자는 그 누구도 없습니다. 죄를 짓지 않는 것 그 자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죄보다 크고 거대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함으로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참된 회개는 그저 단순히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말하면서 그렇게 빌면서 무릎 꿇고 끝나는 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회개의 완성은 우리가 지은 그 죄의 방향으로 다시 돌아가지 않고 우리가 완전히 방향을 틀어서 하나님을 향하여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갈 때 완전한 회개가 이루어집니다. 이 고난주간을 보내며 우리의 그 허다한 죄를 다 덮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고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진정으로 회개하며 회개한 사람에 걸맞게 내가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의 죄를 사하시며 고통받으신 그리고 죽임당하신 우리 주님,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의 그 어떤 죄보다도 더 크고 강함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님의 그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용서받은 우리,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을 위하여서 살아왔던 죄된 그 못된 습관들을 우리가 다 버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이루기 원하시는 그 모든 것들 우리가 다 이루며 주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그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며 살아가기로 다시 결단하오니 우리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걸음걸음을 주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하여서 피 흘리시고 찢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